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I O I입니다.
우리는
아이 아이를 위한 오 아이
오 분 대기조
나 어린이병원
화이팅!
육 개월 된 김호성 남자 환아, 재태연령 이십육 주 구백 그램의 출생, 엔아이씨유 케어 두 달 전 퇴원, 삼 일 전부터 시작된 심한 기침과 수유곤란으로 외래 방문, 채혈 위해 채혈실 안에서 대기 중이었다.
아, 왜 이렇게, 호성아, 근데 왜 이렇게 처지기 시작하는 거지?
잼잼, 잼잼, 선생님이 말할 때까지 움직이면 안 돼.
호성아, 어, 선생님, 선생님, 네.
아우, 잘했다.
아, 우리 애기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주 갑자기 좀 막 처지더니 얼굴도 좀 하얘지는 것 같고. 호성이 좀 봐주세요.
네, 어머니 우선 아기를 침상에 눕히겠습니다.
호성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아이고,
애기야, 정신 차려봐. 눈 떠봐, 애기야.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여기 arrest예요. Code blue 신고해 주세요.
우리 호성이 좀 봐주세요.
네, 선생님, 제가 code blue 신고하겠습니다.
제가 이 카트와 제세동기 가지고 있습니다.
환자분 선생님들 애기 보고 있으니까 금방 괜찮으실 겁니다. 잠시 진정하시고 잠시 바깥 대기하실게요. 이쪽 와주세요.
저는 어린이병원 간호사 조금식입니다.
이 카트와
영역분들 죄송하지만 비상 상황이라 잠시 바깥 대기하겠습니다. 협력 바랍니다.
백보드 먼저 정렬합니다.
어린이병원 일 층 채혈실 소아청소년과 소아 code blue.
멀리서 좀 떨어주세요.
어린이병원 일 층 채혈실 소아청소년과 소아 code blue.
스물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스크 bagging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십오 대 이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제가 compression 하겠습니다.
환자 처음 선생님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네, 선생님, 저희 일, 이, 삼, 사, 오, 육 김호성 환자 외래 follow-up 두 달 전에 엔아이씨유 퇴원하였고 외래 follow-up에서 채혈실에서 대기 중에 arrest 발생해서 CPR 중입니다.
네, 제가 리더를 맡겠습니다. 그 Ambu bagging이랑 chest compression 계속 해주시고 잠깐 잠깐. 어, 펄스 없고 피에이입니다. Compression 계속 해주세요. 그 김혜 선생님은 기록이랑 시간 담당 좀 해주세요.
네.
네, 그 아이브이 line은 있습니까?
어, 혈관 collapse돼서 겨우 잡았어요, 선생님.
선생님은 진정한 아이브이 여신이십니다.
네. 하나 몸무게가 어떻게 되죠?
아, 제가 엄마인데 저 저기 채혈 먼저 한다고 저 계측실도 못 가서 체중도 못 쟀어요, 선생님.
보자면 진정하시고 잠시 바깥으로 아, 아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럴 줄 알고 브로슬로 테이프 준비했습니다.
영역들 멀리 떨어주세요.
Pink zone입니다.
네, 육 킬로그램 하겠습니다. 그 에피네프린 일 대 만으로 영 점 육 씨씨 아이브이 투여해주세요.
네, 에피네프린 일 대만 영 점 육 씨씨 아이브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에피네프린 일 대만 영 점 육 씨씨 아이브이 투여되었습니다.
네, 에피네프린은 삼 분마다 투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스크 bagging 시 chest rising이 되지 않습니다.
마스크 sealing 확인 좀 해주시고 옆에서 intubation 좀 준비해 주세요.
Suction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intubation 준비하겠습니다.
선생님, saturation 육십 퍼센트입니다.
마스크 Ambu bagging 계속 해주시고 intubation 준비해 주세요.
리듬 확인한 지 이 분 됐습니다. 리듬 확인하겠습니다.
네.
손 바꾸겠습니다.
네, 펄스 계속 없고 피에이입니다. 계속 compression이랑 Ambu bagging 하겠습니다. Ambu bagging 계속 해주시고 intubation 해주세요.
기도삽관 준비됐습니다.
어, 자, 자, 잠깐만요. 일 번 blade 좀 주세요.
일 번 blade 여기 있습니다.
아, vocal cord가 많이 부은 것 같아요. 삼 점 오 밀리미터 튜브 좀 준비해 주세요.
삼 점 오 밀리미터 endotube 여기 있습니다.
Stylet 좀 제거해 주세요.
Stylet 제거하겠습니다.
Ambu 짜주세요. 네, 양쪽으로 잘 들리고 chest rising 잘 됩니다. 고정해 주시고 chest portable 좀 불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투 saturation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입술 라인 기준으로 십일 센티미터 고정하겠습니다.
어린이병원
네.
상황 중으로 portable 엑스레이 부탁드립니다.
그 아까 청진할 때 wheezing이 들렸습니다. Cortisol로 아이브이로 육 밀리그램 투여해 주세요.
네, cortisol로 IV 육 밀리그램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선생님, epi 투여한 지 삼 분 지났습니다. Epi 같이 줄까요?
네, 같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Endosuction도 한번 하겠습니다.
네.
Cortisol로 육 밀리그램과 두 번째 에피네프린 영 점 육 씨씨 일 대만 투여되었습니다.
네.
Secretion 양은 적으나 매우 thick하고 yellowish합니다.
네. 그 허민우 선생님은 hyperventilation 되지 않도록 육 초마다 짜주시고 어, 그 허은주 선생님은 compression chest 깊이 삼분의 일로 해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따가 다음에 리듬 확인할 때 다시 손 바꾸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채혈 한번 나가서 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그 lab 나갈게요. CBC, 에이비지에이, electro, PT, PTT 다 나가겠습니다.
네, 제가 채혈하겠습니다.
네네.
리듬 확인한 지 이 분 됐습니다. 리듬 확인하겠습니다.
네.
손 바꾸겠습니다.
응급실 나가주세요.
브이피비입니다. 제세동 좀 준비해 주세요.
제세동 준비하겠습니다.
네. 케이지당 이 줄 차지해 주세요.
케이지당 이 줄, 십이 줄 없어 이십, 이십 줄 차지합니다.
네, 준비하겠습니다. 모두 자, 샥 준비. Eye clear.
We clear.
We clear.
샥 둘 셋. Compression 계속 해주세요.
허민 선생님, 제가 compression 대신하겠습니다.
손 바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선생님, 혈액 검사 결과 나왔습니다.
네,
에이비지에이상 폐하 육 점 구, 피씨오투 구십팔, 베시스 마이너스 이십, 티씨오투 팔입니다. 다른 결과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 허민우 선생님 원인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환아는 퇴원 후에 수유곤란도 있었고 그로 인해서 dehydration 및 심한 기침이 있어서 U R I symptom이 같이 합병돼서 respiratory failure로 인해서 hypoxia가 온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볼륨 유지하면서 나머지 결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ER call 좀 해주세요.
네, 선생님.
네.
네, 여보세요. 여기 소아과 삼 년차 허민입니다.
선생님, 리듬 확인한 지 이 분 지났습니다.
네, 리듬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어, 펄스 느껴집니다. Normal sinus rhythm입니다. 예, 그 Ambu bagging은 계속 해주시고 compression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full vital sign 좀 확인해 주실까요?
네. 비피는 육십에 사십이고 pulse rate 백십 회입니다. 오투 saturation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네, 비피가 약간 낮습니다. Normal saline K당 십 씨씨로 full drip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Normal saline K당 십 씨씨, 육십 씨씨 IV full drip 시작하겠습니다.
네, CPR 경과 보고 좀 해주세요.
아, 경과 보고하겠습니다. Bronchitis로 외래 내원한 등록번호 일일삼사오육 김호성 환자로 열 시 삼십팔 분경 의식과 호흡, 맥박 없는 상태로 발견되어 곧바로 code blue 방송하고 흉부 압박 시작하였습니다. 에피네프린 일 대만 영 점 육 씨씨 이 회, cortisol로 육 밀리그램 일 회 투약하였고 제세동 한 차례 시행하였습니다. 열 시 사십삼 분에 intubation 삼 점 오 밀리미터로 시행하여 입술라인 십일 센티미터 고정하였고 열 시 사십팔 분에 normal sinus rhythm으로 돌아와서 총 십 분간 씨피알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응급실 연락됐습니다.
네, 네.
어, 선생님, 이렇게 호성이 빠른 조치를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안이 좀 많이 회복된 것 같아요, 선생님.
아, 네, 어머니 일단은 심장은 돌아왔고요. 근데 좀 의식이 아직 좀 안 돌아와가지고, 네, 일단 응급실로 옮겨가지고 좀 계속 보고, 네, 일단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의식이 없어요? 네. 응급실이요? 네,
우선 돌아왔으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트 엘리베이터 준비했습니다. 환자 보호자 같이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환자 카트로 옮기고 ER 가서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브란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